갑자기 긴장.
오랜만에 일 년 만에 한국에 들어와.
좀 크게 얘기해 주시죠.
마이크를 줘 그럼. 일 년 만에 한국에 돌아와 가족들과 이렇게 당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니 참 좋군요.
어제 제일 별로였던 거 있습니까?
별로? 비가 왔어.
비가 와서 시원해서 좋았죠.
음, 아니야. <laughs> 비가 와서 싫었어.
아, 눈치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카메라에 없었다. 그냥 카메라 뒤에 있었기 때문이다.
나도 찍어줄게.
불안하다.
내가 찍어줄게.
맥 눌려있어.
눌려 있다고?
어.
떨어지지. 약간 청춘 드라마처럼 찍고 싶어. 약간 흔들리는 이 배경.
그게 아니라 카메라라 이제
끝나면 왜 이렇게 흔들리는 <laughs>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그 흔들리는 느낌이 안 되는구나.
생각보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흔들리지 않아.
그래.
핸드폰이
와, 애들이 안 보여. 이번 여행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셨는지.
아, 그치. 엄마가 다 준비했네.
예, 예, 예.
이제 오디오가 맞물리면 안 돼. 인터뷰에서 중요한 건.
네.
어떻게 해야 대답을 해?
말하고 얘기하고.
음, 다시 하세요. 어떤 마음으로? 음, 가장 편안한 곳은 어디일까? 첫째, 지역이 중요했어요. 거리가. 둘째, 거리가 중요하지만 이제 먹고 잠잘 수 있는 공간. 우리는 막 섞여서 힘들게 부딪히는 걸 다 싫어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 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laughs> 그냥 어느 날 딱하니 이곳이 눈에 띈 거지요.
그래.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여보? 음, 여보.
응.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숯불향? 짱맛. 나 얘 내려놓고 싶다. 내려놔.
고기가 진짜 맛있구나. 고기 이걸로 사기 잘했다, 그치?
뭔데 이게?
아니, 거기 삼겹살 종류가 많은데
응.
칼질 돼 있는, 뼈 없는, 뭐 언니가 싫다고 그래.
우와, 뭐야? 고기 미쳤어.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러네. 고기가 너무 맛있어.
고리야.
여보, 노래 생각났어. 당신이랑 나랑 불렀던 거. 정태춘 박은옥의 그거.
그거야? 제목 이름이?
연인, 연인인가? 왜 있잖아.
음, 알아.
이제 생각났지? 우리 둘이 불렀던 거.
그대 오른손 목으로.
뭐, 맞아. 우리 둘이 예전에는 아빠가 부부 모임, 회사 모임이 많았어.
음.
그 꼭 부부끼리 또 노래를 시킨다?
아, 진짜 싫다.
음.
진짜 팔십 년대.
어.
그거네. 응답하라에서 나왔던 거.
음.
진짜. 지금 그런 거 시키면 큰일 나.
음.
비장당해.
그래서 불렀던 거가 있지.
그게 뭐라고? 정태춘?
박은옥의 그 사람들이 부부거든.
응.
부부가 불렀던 노래 있어.
사랑하던, 사랑하는 얘기인가?
제목이? 음.
둘 다 기억이 안 나? 노래 제목이?
사랑하는 얘기.
사랑하는 얘기를 해, 왜 그래? 아, 사랑하는 얘기?
이 얘기, 이 얘기.
이 얘기. 아.
그대 고운 목소리에
내 마음 흔들리고
나도 모르게 어느새
사랑하게 되었네.
깊은 밤에도 잠 못 들고
그대 모습만 떠올라.
사랑을 이렇게 말없이 와서 내 온 마음을 사로잡네.
과연.
노래 좋다. 어.
뭐 게임은 그때나 지금이나 다 뭐 잘 모르고 아직 그 숙달이 안 된 상태에서 거의 끝난 것 같아.
음, 음.
어. 그 숙달이 돼야지 좀 재미를 이렇게 해갖고 쫙 내가 팔을 갖다가 딱 확 휘어잡고 하는데 말이야.
딸 되면 오히려 무서워질 것 같아. 맞아. 이야.
어.
음,
아빠가 원래 게임을 잘하잖아. 어.
음.
게임의 뭐 달인이라 할까 반세기를.
와.
어.
싸.
와, 십, 십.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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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철광석이고, 네, 철광석, 철광석.
철광석.
나는
철광석 어디 있어?
근데 나는 여기다 도시를 세웠으니까 육이 나오면 철광석을 두 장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야.
두 장 가. 사가 나와도 나무 두 장이고.
음.
흠.
무섭지, 여보?
밀, 아빠 밀.
밀은 왜 이렇게 자꾸 많이 나와?
많이 들고 있는데, 당신?
팔.
팔,
어, 아빠 팔 있어.
와, 팔이 나왔네.
어, 없네.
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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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있네.
해지야, 팔은.
낯장 들어오네.
나무 두 장이 있으면.
그럼 이 나무 한 구 지금 쓰고 있는 거야.
어? 나무 두 장?
나무 두 장에 뭐 원하는 거 하나 바꿀 수 있어.
아, 바꿀 수 있다고? 나무 없어.
육.
끝났어, 끝났어. 다섯 개. 도로 다섯 개 한 줄로. 하나, 둘, 셋, 넷.
아, 진짜 김 빠지게 하네.
<laughs> 여보, 끝났어. 얘가, 얘가.
십 점.
아, 십 점이야?
윈. 어.
음.
도로 다섯 점 오 점이야?
음.
이 점, 이 점.
이 점?
어, 사 점 이미.
여기 이게.
와, 이건 언니 혼자 완전 독주했,
독점.
독주를 했다.
독주했다.
음.
어제 보드게임 이기신 소감 좀.
음, 너무 쉬웠어. 다 나를 위함이야. 약간 보드게임이. 어, 우리 애기 짖네.
이거 영상 편집은 언제 할 거야?
언니 떠나고?
아, 왜?
바이.
바이.